여러분들은 지금 음, 가깝게 있는 사람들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참 고마운 사람이 있고 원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생각해주고 참 이래 오래도록 교류를 하는가 있는가 하면은 아버지든지 마누라든지 자식이든지 간에 내한테 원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럴까요? 이거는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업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콩 심은데 업보라 하는 것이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나고는 것을 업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생을 알려고 하면 내 과거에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것을 알려고 하면은 현재의 처지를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돈도 풍족하고 마음도 편하고 이렇게 살면은 그거는 전생에 복을 많이 지은 사람이고, 쇠가 빠지게 일해도 해도 해도 되는 게 없고 아무리 잘해줘도 욕도 먹고 산 넘어 산이고 물 건너 물이고 앞, 앞은 산이요 뒤는 강이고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이렇게 사는 사람은 전생에 내가 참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사람들한테 많은 괴로움을 끼쳤다라고 어, 이야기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의 앞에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한다면은 내가 지금 모든 사람들에게 포용하고 이끌어주고 감싸주면은 앞으로도 편해질 것이고, 그렇지 아니고 저놈 새끼 저거 원수 저거래 하고 끝까지 한번 갚아보겠다 생각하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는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누구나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은 계속 두고 같이 갈보면은 내 빛은 계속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렇지 않고 풀고 야 내가 좋은 쪽으로 생각한다면은 어, 이승에서 다 풀고 앞에도 어, 아름다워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축해 놓은 돈이 있어야 내일 쓸 돈이 있는데 오늘 저축한 돈이 없으면 내일 쓸 돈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매일 왜 돈 때문에 고생하고 나 빚 보증 앉아가지고 고생하고 뭐 맨날 카드 긁어가지고 카드 어, 깡해가 카드 갖고 이런 사람들은 전생에 잘못해서 그래요.
응? 그러니까 그걸 다 복을 많이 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간단해요. 생각하면은 오늘이 내일을 만들고 어제가 오늘을 만들었다 하는 거, 이것을 어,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법칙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순간에 한 이불에 속에서 자는 신랑하고도 맨날 어, 밥 먹다가도 싸우고 텔레비 보다가 싸우고 잠자다가 싸우고 어, 익하면은 아이고 저 원수 원수 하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 그게 다음으로 내일로 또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다 풀도록 하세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것이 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멋지고 좋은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내가 만드는 것이지, 예, 무식한 우상숭배자들은 예, 하나님에 의한 것이다, 부처님에 의한 것이다 라고, 산신에 의한 것이다 라고 신에 의존하는 사람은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기독교를 믿지 않으면 전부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 자체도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영적으로 강림해 가지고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면은 그것은 내 인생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내 운명을 바꾸어 줄 것이다. 예수를 믿는 자만이 천국에 태어난다. 믿는 자만이, 믿는다 하는 것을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 믿는다 하는 것은 내 자신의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변화가 없는 믿음은 소리나는 깽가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여기서 원수 갚을래, 은혜 갚을래? 원수를 은혜로 갚으면 운명이 바뀝니다. 은혜도 원수를 갚으면 또 어, 업을 짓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해요. 그냥 오늘 내 주 부모한테 잘하고 내 부모 편하게 해드리고, 부모님하고 원수 져가지고 잘 안 쳐다보고 하는 사람은 인간 아닙니다. 그걸 보지 이 세상에 농사 피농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바로 내 자신의 변화 속에서 은혜를 갚도록 하세요. 원수도 은혜로 갚, 원, 원수도 은혜로 생각하세요. 내가 저 사람이 나에게 전생에 괴롭혔기 때문에 내 이생에서 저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고 멸시를 받고 배신을 당하는구나, 이래 생각하면은 정말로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내 자신이 그 사람들에게 올바로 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나 나나 정말 오늘 원수갚을래 은혜갚을래 이것만 생각한다면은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불하세요.